안녕하세요. 다육이는 내 운명입니다. 지금까지 이제 식재한 아이들 이제 살짝 물관수 좀 하려고 그래요. 이제 바로 첫물을 주는 건데요. 이제 그동안 뿌리도 말라 있기도 하고 또 뿌리가 잘 내려 있기 때문에 물관수 해도 괜찮은 아이들입니다. 자, 물 한번 줄 건데요. 자, 요렇게. 자, 요거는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콘, 글씨, 콘. <laughs> 이렇게 해놓으면요. 이게 콘이 그 원뿔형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게 뭐랄까 굉장히 부드럽게 나갑니다. 자, 한번 싸볼게요. 자, 요렇게. 자, 아이쿠야. 하나씩. 자, 요거는 러블리 로즈 금입니다. 요거는 키메라 금입니다. 자, 요거는요. 요거는 뉴진스입니다. 자, 요거는 산딸기입니다. 요거는 로슈라리아. 자, 요거는 폴리린지아나 금. 요거는 벤바디스입니다. 자, 요거는 레볼루션 철화. 네, 레볼루션 철화. 자, 요거는 링보입니다. 요거 한아름입니다. 그럼 요거는 미니 고사온 금입니다. 자, 요렇게 이거 오렌지 뷰티입니다. 해서 아이들을 이렇게 첫물 살짝 줘봅니다. 아이고야, 시원해 보입니다. 이렇게 한번 줘볼게요. 이렇게 해서 아이들 이제 뿌리 활착 잘 하라고 뿌리 내린데 도움 받으라고 이렇게 물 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쳐보고요. 여러분들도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고, 이제 첫물 줄 때는요, 뿌리를 많이 끊어낸 아이라든지 이제 단면이 이렇게 조금 노출이 돼가지고 뭐랄까 상처가 좀 난 아이들은요, 며칠 뒀다가 해야지 된답니다. 자, 요렇게 오늘 영상 마쳐볼게요. 감사합니다.